안녕하세요. 한우 한 마리입니다. 오늘의 추천 매물은 최소 단위인 소형 특수 차량 일 톤 스카이차입니다. 백삼십삼 마력의 육 단 미션이 탑재된 봉고 삼십일 점 이 톤 베이스에 고소장비가 올려져 있는데 이천십칠 년 정각자 모델에 총 칠만 팔천 주행을 해온 인증 고소 차량입니다. 소형급 중 가장 높은 최대치 제원인 노바스 이백십 장비는 다른 제품에 비교적 무게감이 있으면서 일반 건물 약 칠 층 정도 되는 이십일 미터 높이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따라 조금 더 길고 안정감 있는 작업 수행을 위해 봉고 삼십일 점 이 톤에 적용된 고소작업 차량이며 유압식 육 단분 구성에 작업 높이 이십일 미터, 작업 반경 십오 미터, 탑승함 하중 이 인 또는 이백 킬로그램, 제원의 노바스 이백십입니다. 중앙과 후방의 아우트리거, 캐빈 하단에 앞자키가 장착되어 있으며 무엇보다 윈치가 장착된 희소성 일 톤 스카이차이고요. 안전검사도 완료되어 이천이십칠 년 오월까지 넉넉한 기한으로 당장 현장에 투입이 가능한 실속형 일 톤 스카이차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문의사항은 한우 한 마리 공일공 이오팔칠 육일칠칠 번호로 유선 연락 주시면 보다 빠르게 안내받아 보실 수 있으십니다. 감사합니다.